왜 카페에 가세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커피를 마시기 위해, 여가를 즐기기 위해, 어쩌면 업무적인 미팅을 하기 위해 방문할 수도 있겠죠.
안녕하세요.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시그니처 원두, 쾌적한 장소, 물론 합리적인 가격도 중요하죠. 카페 I got everything을 소개합니다. 2012년 사업 시작 이후 2019년 전국 55점 개소. 독자적인 원두 밸런스 브라운 개발로 어디에서나 균일한 커피 맛을 유지, 그라인딩 및 tamping 과정의 자동화, 합리적인 가격, I got everything입니다.
아이갓 에브리띵에서 일하고 있는 이상호입니다.
제 이름은 윤혜린이고 아이갓 에브리싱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카페 아이갓 에브리싱은 한국장애인개발원이 중증장애인의 사회참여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2012년부터 시작한 사업입니다. 공공기관이나 민간에서 카페 공간을 무상으로 임대해주고 한국장애인개발원은 커피 기계나 필요한 설비를 지원해줍니다. 직업재활 전문기관인 장애인복지관이나 장애인 단체에서 운영을 맡게 됩니다. 다자간 민간 협력을 통해서 장애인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이 사업의 핵심입니다. 카페 아이갓 에브리싱은 커피를 마시면서 즐거움을 공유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 함께 행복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꿈입니다.
한 2, 3년 됐습니다. 더 잘 되면 매니저님 되면 좋겠습니다. 일단 미래에 투자를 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부모님 그 용돈으로 예, 드리고.
손님이 커피를 드시고 맛있다고 하셨을 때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앞으로의 꿈은 멋진 바리스타가 더 되고 싶습니다. 계속 일하고 싶어요. 주문하신 커피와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최고의 커피를 만드는 바리스타들 덕분에 I got everything은 지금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커피를 만들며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맛있는 커피를 사면서 기대와 행복을 느끼는 곳입니다. 커피를 즐기고 커피를 만드는 카페. I got everything.